학교 다닐 때 왕따를 심하게 당했어요. 거의 혼자였고 외로운 시간이 많았어요. 비록 제가 후원하는 돈이 얼마 되지 않지만 후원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후원을 받는 아이들만큼은 조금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후원받는 아이들이 누군가 옆에 있다, 누군가 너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 라는 기분을 느꼈으면 좋겠어서 시작했습니다. 제가 이제 카페를 시작한 지 3년 반이 됐어요. 앞으로 더 많은 분야에 진출해서 저만의 브랜드를 확장시키고 싶습니다. 제가 아직 젊으니까 앞으로 더 많이 성장해서 소외된 환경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돕고 싶어요. 말로만 이런 말을 할 수밖에 없어서 미안하지만 힘든 일이 있더라도 견뎌야 한다. 너희는 강하단다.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
예, 후원자님 뒤에 한번 돌아보시겠어요?
건우야, 너는 말뿐만이 아니라 행동하는 사람이야. 너는 강하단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 잘 왔어. 너의 브랜드를 확장하고 싶다는 그 꿈, 머지않아 이룰 수 있을 거야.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느리더라도 너의 시간을 걸어가. 어린이 김건우가 어른이 된 김건우에게.
후원자 여러분들이 진정한 슈퍼히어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